내가 아이를 못 낳으면 당신은 여전히 날 원할 수 있어요?
지금 그게 수진, 당신 입에서 나올 말이야?
그 자리에서 모두가 나를 덜 익은 음식처럼 쳐다봤어요. 수치스러웠어요.
그렇다면 내가 알려줄게. 엄마가 아니더라도 한 남자의 밤을 무릎 꿇게 만들 수 있는 여자가 있다는 걸.
안 돼요. 여긴 아니야.
아이가 없다고 텅 빈 게 아니야. 난 수진, 너 안에서 살고 있어. 그 안은 날 다시 태어나게 해.
그런데도 뭔가 비어있는 기분이 들어요.
난 너의 배가 아니라 그 다리 사이에 중독됐어. 거긴 오직 나만이 숨쉬게 할 수 있어.
준호 씨.
난 내가 끊지 못할 중독이야. 오늘 밤 널 올릴 거야. 고통이 아니라 아직도 내가 너한테 미쳐 있다는 걸 느끼게 해줄 거니까.
그는 수진의 스커트 끝자락을 말아 올렸고 그는 망설임 없이 그녀의 아래를 어루만졌다. 숨을 죽이고 움직이던 그의 허리는 더욱 빨라져 갔다. 그녀의 목선을 움켜쥐며 그가 말했다. 아직도 이렇게 뜨거운데 무슨 행복이 더 필요해? 준호 씨, 작게 말해요. 안녕하세요. 황원신라 하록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결혼 7년차 남편 정준호 54세. 그는 두 번째 결혼이다. 30대 젊은 시절 사고로 전 아내를 먼저 떠나보냈다. 자식조차 갖지 못한 채 그렇게 긴 시간 혼자 견디던 삶에 다시 사랑이 찾아온 건 7년 전. 그때 만난 여자는 지금의 아내 이수진 46세. 초원 출신인 그녀는 그에게 따뜻한 봄처럼 다가왔고 준호는 주저없이 손을 내밀었다. 두 사람은 함께 살아가며 많은 걸 맞추고 나누고 쌓아왔다. 특히 육체적 관계도 여전히 깊으며 서로를 원하는 마음이 분명했다. 하지만 단 하나, 아이. 그토록 바라고 원했지만 7년이 지나도록 소식이 없었다. 수진은 조심스럽지만 여전히 엄마라는 꿈을 놓지 않았고 준호는 말없이 받아들이면서도 점점 커지는 미안함을 가슴에 묻어두고 있었다. 겉으로는 누구보다 다정한 부부. 그러나 그 다정함 뒤엔 각자의 침묵과 불안, 그리고 말하지 못한 위로가 숨어 있었다. 거실엔 웃음소리가 풍성했다. 와인잔이 하나둘 채워지고 접시마다 음식이 깔렸다. 이따금 터지는 농담에 남편들이 박장대소하고 그 옆에서 아내들은 반쯤 타박 반쯤 장단 맞추며 술을 한 모금씩 들이켰다. 우리 지수는 이번에 대학 졸업했어요. 어머, 벌써? 고등학생 같았는데. 아유, 애가 키는 안 컸어요. 말만 컸지.
다들 웃고 수진도 따라서 웃었다. 하지만 옆에 앉은 준호는 그 웃음의 끝을 조용히 눈으로 따라갔다. 그녀는 분명히 웃고 있었지만 그의 눈엔 그 웃음이 조금 짧고 조금 얇은 것처럼 보였다. 자기야, 이 와인 좀 마셔봐. 준호가 잔을 들어 그녀에게 건넸다. 수진은 잔을 받으며 눈을 마주쳤고 그 짧은 시선 사이로 작은 온기와 미안함이 오갔다. 애들 다 커서 이제 우리 부부만 남으니까 좀 심심하지 않아요? 누군가 툭 던지듯 말했다. 그래도 뭐 이제는 다시 둘만의 여행도 가고 좋던데요? 또 다른 부부가 웃으며 받아쳤고 테이블 너머 지랑이처럼 뿜어져 나온 말들이 수진의 가슴을 간질렸다. 우리도 둘인데 왜 이렇게 다르지? 잠깐 숟가락을 들던 수진의 손이 멈췄다. 그녀는 얼른 웃음으로 덮었다. 저희는 뭐 아직 애가 없어서 둘만의 여행이 당연해요. 농담처럼 말했지만 그 말을 듣는 준호의 표정은 조용히 굳어졌다. 아니, 애들이 크니까 진짜 편하더라니까. 요즘은 뭐, 둘이 같이 와인 마시고 영화 보고 예전엔 그런 여유가 없었지. 준호 옆에 앉은 선배 부인이 그렇게 말하며 수진을 보았다. 수진 씨는 아직 없지? 부럽다. 우린 뭐 다 키워놓고 나니까 이제 겨우 숨 쉬겠더라니까. 수진은 잔을 들고 가볍게 웃었다. 그래도 자식 키워놓은 기쁨은 다르잖아요. 말은 그렇게 했지만 속은 알 수 없는 물결처럼 살짝 흔들렸다. 그때 옆 테이블에 앉아있던 또 다른 부부, 그 중에서도 입이 좀 빠른 여자 미정이 입을 열었다. 근데 7년이면 병원 한 번쯤은 다녀와 봤겠네. 모임이 조용해졌다. 요즘은 그렇게들 하잖아. 내 조카도 시험관 몇 번 하다가 결국 성공했거든. 진짜 집념이야. 집념? 수진은 순간 멈칫했다. 준호는 잔을 든 손을 조용히 무릎 위로 내렸다. 미정은 이어서 말했다. 뭐 요즘은 다 늦게 낳고 그러니까. 수진 씨는 체력도 좋아 보이고 몸매도 좋고 아기 하나쯤 금방일 것 같아. 네, 뭐 노력은 하고 있어요. 수진은 억지로 웃었다. 하지만 웃는 입꼬리와 달리 눈 깬 서늘한 기운이 스쳤다. 그녀 옆에서 준호는 말없이 그녀의 무릎 아래를 살짝 잡아줬다. 그 손이 전부였다. 그녀의 흔들리는 마음을 붙잡기엔 너무 작고 조용한 손. 미정의 말은 끝날 기미가 없었다. 말투는 가볍지만 듣는 수진의 귀엔 하나하나 눌러앉는 돌처럼 쌓였다. 그때 미정의 남편은 잔을 비우고 코끝을 훑더니 툭 말했다. 됐어, 됐어. 이 사람 또 시작이네. 애 좀 없으면 어때? 둘 사이가 너무 좋아 보이는데. 살짝 취기가 오른 얼굴로 준호를 보며 웃었다. 준호도 애매하게 웃었다. 뭐 좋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그렇게 생각해. 애가 있다고 꼭 행복한 것도 아니고 없다고 꼭 불행한 것도 아니야. 결국 남는 건 둘뿐이거든. 둘 사이가 중요한 거지. 그 말에 모두가 조용히 잔을 들었다. 누구는 고개를 끄덕이고 누구는 시선을 테이블 위에 두었다. 수진도 잠깐 멈췄다가 조용히 웃었다. 그 말 위로가 되네요. 준호는 그녀의 손등을 조용히 쓸었다. 말로 하지 않아도 그는 지금 그저 그녀의 마음이 상처받지 않기를 바라고 있었다. 차는 조용했다. 달리는 소리 간간이 라디오에서 흐르는 멜로디. 수진은 창밖을 보고 있었고 준호는 한 손으로 운전대를 잡은 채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 아까 그 사람 말 듣기 불편했지? 수진은 말이 없었다. 대답 대신 고개를 살짝 떨궜다. 준호는 잠시 침묵하다가 방향 지시등을 켜며 조용히 말했다. 나는 말이야, 당신이랑 이렇게 지내는 이 시간이 가장 소중해. 그녀는 고개를 돌렸다. 준호는 도로를 보면서 말을 이었다. 애가 있으면 다른 행복이 있겠지. 근데 없다고 해서 내 삶이 부족하다고 느낀 적은 없어. 진심이야. 수진의 눈동자가 살짝 흔들렸다. 준호가 슬쩍 웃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해서 결혼한 거지. 애를 낳기 위해 결혼한 건 아니잖아. 나는 당신만 있으면 돼. 그녀는 입술을 꾹 다물었다가 작게 웃으며 고개를 떨궜다. 이런 당신이니까 내가 아이를 더 낳고 싶지. 얼마나 착하고 예쁠 거야. 준호는 한 손을 뻗어 그녀의 손등을 잡았다. 조금 차가운 손? 하지만 점점 그 천이 서로 다 따뜻해졌다. 집 앞에 도착한 차가 조용히 멈췄다. 준호가 먼저 내려 수진 쪽 문을 열어줬다. 선. 수진은 그 말에 웃으며 손을 내밀었다. 현관 비밀번호를 누르며 준호가 말했다. 오늘따라 당신이 더 예뻐 보여. 수진은 고개를 젖히며 웃었다. 그런 말 너무 갑자기 하면 나 기대하게 돼요. 문이 열리자마자 준호가 그녀를 등 뒤에서 감쌌다. 기대해도 돼. 수진은 가볍게 웃으며 신발을 벗었다. 씻고 나와요. 땀났잖아요. 준호는 대답 대신 가볍게 그녀의 목덜미에 입을 맞췄다. 그리고 귀에 숨을 흘리듯 말했다. 당신부터. 난 얼마 안 걸려. 수진은 욕실로 향했고 준호는 거실 조명을 은은하게 조절한 후 작은 와인잔 두 개를 꺼냈다. 샤워를 마친 수진이 타월 가운을 두른 채 거실로 나왔을 때 준호의 시선이 그녀를 천천히 훑었다. 뭐 그렇게 봐요? 수진이 타월 머리칼을 살짝 넘기며 물었다. 당신은 어떻게 7년이 지나도 나를 이렇게 미치게 해? 수진은 웃으려다 말고 그의 눈빛을 보고 잠시 멈췄다. 그 순간 준호가 와인잔을 내려놓고 그녀에게 다가갔다. 그녀의 허리를 감싸며 살짝 입을 맞췄다. 그 키스엔 감사함과 그리움, 욕망이 동시에 담겨 있었다. 사는 날까지 당신을 안 거야. 준호는 조용히 그녀의 허리를 감싸 안았다. 가운 너머로 느껴지는 살갗 온도에 그의 호흡이 조금씩 거칠어졌다. 수진은 가만히 그를 바라보다 두 눈을 감았다. 그 순간 입술이 닿았다. 천천히 깊이 오래. 가운이 미끄러지듯 어깨에서 흘러내렸고 그녀의 숨이 짧게 흔들렸다. 소파 아래 깔린 러그 위로 준호의 무릎이 닿는 소리가 낮게 스쳤다. 그의 손끝은 아주 오랜만에 처음 만지듯 조심스럽고도 탐닉하듯.
그녀의 곡선을 따라 움직였다. 마치 악보를 읽듯 그녀의 숨결 하나하나를 따라가며 온몸으로 기억하려는 사람처럼. 방 안의 공기는 점점 묵직해졌고 서로의 숨소리가 벽에 부딪혀 되돌아왔다. 작은 마찰음, 섬세한 떨림, 움직임 사이사이. 서로를 부르듯 내뱉는 낮은 신음. 누구도 먼저 멈추지 않았다. 시간은 멈췄고 그들만의 언어로 온몸으로 사랑을 쓰고 있었다. 햇살이 조용히 커튼 사이로 스며들었다. 수진은 조용히 눈을 떴고 곁에 누운 준호의 얼굴을 바라봤다. 그는 아직 잠들어 있었지만 숨결은 차분했다. 그녀는 조용히 미소 지었다. 지난밤의 온기와 그 손끝의 기억이 아직 그녀의 몸 어딘가에 남아 있었다. 그러다 준호가 눈을 떴다. 한참을 말없이 그녀를 바라보다가 그가 먼저 입을 열었다. 이렇게 피곤한데도 또 반응이 오네? 수진은 눈을 동그랗게 떴다. 정말? 준호는 고개를 살짝 끄덕였다. 나는 원래 그런 욕망이 거의 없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당신 만나서 이러네. 그는 말을 잇지 못했다. 하지만 그녀는 그 침묵 안에서 그의 진심을 들었다. 그럼 내가 예외라는 거네요? 그녀가 장난스럽게 웃으며 묻자 준호가 그녀의 손을 잡은 채 부드럽게 속삭였다. 그럼 활기찬 하루를 위해서. 수진은 눈을 가늘게 뜨며 웃었다. 지금 진짜 또 하겠다는 말이에요? 그는 대답 대신 그녀의 손을 살짝 갖다 댔다. 이상하게 이쪽은 계속 반응하네? 수진은 그 말에 웃음을 터뜨리려다 그의 눈빛이 진지하단 걸 알았다. 다시 포개진 입술, 그리고 몸과 마음이 겹쳐지는 순간 햇살 너머 이불 안엔 다시 천천히, 그리고 조용히 서로를 탐하는 숨소리가 번져갔다. 시간은 흐르고 있었지만 그 아침은 두 사람에게만 멈춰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아침, 수진은 평소보다 늦게 눈을 떴다. 준호는 벌써 부엌에서 커피를 내리고 있었다. 달그락거리는 소리, 익숙하고 다정한 일상이지만 오늘따라 그 소리마저 멀게 느껴졌다. 잠 좀 더 잘 걸 그랬어요. 그녀가 조용히 말하자 준호가 컵을 내밀며 물었다. 어제 좀 힘들었나? 그녀는 웃지 못하고 고개를 저었다. 그냥 요즘 몸이 좀 이상해요. 병원 가볼까? 그런 건 아니고. 그녀는 말끝을 흐리며 창밖을 바라봤다. 그때 창밖에는 이웃집 아이의 웃음소리가 울려 퍼지고 있었다. 준호는 조용히 컵을 내려놓았다. 긴 시선과 침묵. 그 침묵을 수진은 오해했다. 저 사람도 속으론 역시 아이를 원하는 거겠지. 준호는 순간적으로 고개를 들었지만 이미 그녀는 등을 돌려 거실 쪽으로 가고 있었다. 수진아. 그가 불렀지만 그녀는 대답하지 않았다. 그저 등 뒤에서 들려오는 커피 내리는 소리만이 조금 서글프게 느껴졌다. 그리고 얼마 후 그들은 부부 동호회 모임에 참석했다. 다들 잘 지냈죠? 익숙한 식당, 익숙한 얼굴들.
테이블 위엔 벌써 와인이 한 병 비워졌고 자리마다 웃음이 가볍게 퍼져 있었다. 수진은 억지로라도 웃고 있었고 준호는 말을 아끼고 있었다. 둘 사이엔 대화가 없었다. 평소라면 서로 눈빛 한 번이면 통하던 타이밍에서 이번엔 그냥 시선만 스쳐 지나갔다. 그걸 눈치챈 건 지난번 그 얄미운 여자 미정이었다. 한 모금 마시던 와인잔을 내려놓더니 또 입을 열었다. 어머, 오늘은 두 사람 좀 표정이 안 좋네. 둘이 못 싸운 거 아니죠? 에이, 못 싸워봤자 준호 오빠가 금방 풀어주잖아. 둘이 침대에서는 늘 화목하다면서. 호응하던 그녀 남편이 급히 웃으며 말렸다. 또 그런 말한다. 그만 좀 해. 쓸데없는 말 좀 하지 마. 분위기가 순간 정적에 잠겼다. 수진은 억지로 웃음을 지으며 요즘 좀 피곤해서 그래요 하고 말했지만 그 웃음이 오래 가지는 않았다. 준호는 그 말을 듣고도 아무 말이 없었다. 오히려 수진 몰래 작은 한숨을 내쉬었다. 그걸 본 또 다른 부부가 눈치껏 주제를 바꿨다. 요즘 날이 참 좋아요. 캠핑 다녀오신 분도 있다던데. 이야기는 흐르기 시작했지만 수진과 준호 사이에 말 대신 불편한 정적만 가라앉아 있었다. 그러다 얼마 후 수진의 가방에서 벨소리가 울렸다. 수진은 핸드폰 화면을 힐끗 보더니 자리에서 일어났다. 그녀는 가볍게 웃으며 잠깐만요, 전화 좀 하고 자리에서 일어났다. 수진은 모임장 밖으로 나와 조용한 벽 쪽에 기대 전화를 받았다. 엄마, 무슨 일이야? 어, 정서방은 같이 있니? 응, 지금 모임 중이에요. 왜요? 엄마 어디 아파요? 아니야, 그런 건 아니고. 그냥 고맙다고 전해주고 싶어서. 네? 사람이 너무 마음이 착해서 엄마가 며칠 내내 웃었어. 엊그제 병원에 다녀갔는데 너한테 말 안 한 모양이네. 역시 준호 씨가 다녀갔다고요? 응. 아이고, 다 늙은 노인네. 뭐 볼 줄 안다고 꽃다발을 하나 사왔지 뭐니? 화병 하나 챙겨와서 직접 꽂아주고 갔어. 그녀는 순간 마음이 뜨거워졌다. 과일도 얼마나 많이 사왔는지 옆 침대 할머니들만 신났지 뭐. 사람이 말은 없어도 속정이 얼마나 깊은지 몰라. 딴소리 안 하고 그냥 아, 어머님 기분 좋아지시라고요 이러고 웃고 갔어. 수진은 그 자리에 조용히 멈춰섰다. 폰을 든 손이 조금 떨렸다. 그 말들이 생각보다 가슴 깊숙이 내려앉았다. 엄마? 응, 응. 수진은 살짝 눈시울을 붉히면서도 웃으며 말했다. 나 시집 보내길 잘했지? 응. 엄마가 봐도 너 복 터졌다야. 수진은 전화를 끊고 천천히 안으로 들어왔다. 사람들은 여전히 웃고 떠들고 술잔을 부딪히고 있었다. 그녀는 아무렇지 않은 얼굴로 돌아와 준호 옆에 조용히 앉았다. 준호는 슬쩍 그녀를 바라봤지만 수진은 그저 고개를 숙인 채 물잔을 들었다. 잠시 후 그녀가 고개를 들어 준호 쪽으로 살짝 몸을 기울였다. 잠깐 나 좀 따라와요. 목소리는 낮았고 눈빛은 평온했다. 준호는 아무 말 없이 자리에서 일어났다. 두 사람은 말없이 식당 바깥 작은 정원 쪽으로 걸어 나왔다. 가을밤 공기가 선선하게 스쳤다.
수진은 한동안 말이 없었다. 준호는 먼저 묻지 않았다. 그녀가 말할 때까지 기다리는 사람이라는 걸 수진은 알고 있었다. 그리고 마침내 그녀가 고개를 돌렸다. 왜 말 안 했어요? 뭐요? 엄마 병원에 다녀간 거요? 준호는 그제야 살짝 웃었다. 그걸 들으셨구나. 왜 말 안 했냐고요? 사위가 이쁨 좀 받겠다는데 왜 그러실까? 그녀는 입술을 꾹 다물었다. 가만히 준호를 바라보던 수진은 잠시 눈을 감았다가 떴다. 내가 너무 미안하잖아요. 며칠 전부터 괜히 혼자 속상해하고 당신 눈 피하고 그랬던 거 미안해요. 그는 고개를 끄덕였다. 괜찮아요. 난 다 이해하였어요. 잠시 정적이 흘렀다. 그리고 수진은 살짝 고개를 숙이며 말했다. 엄마가 나 복 터졌대요. 정말 그럴지도 모르겠네요. 준호는 한 발 다가와 그녀의 손등 위에 자기 손을 올렸다. 나한텐 당신이 복이야. 잠시 정원에 있던 두 사람은 말없이 다시 식당 안으로 걸어 들어갔다. 문을 열고 들어서자 모임의 소란한 분위기가 다시금 두 사람을 감쌌다. 술잔이 부딪히고 웃음소리가 퍼졌다. 수진은 먼저 자리에 앉기 전에 식탁에 어질러진 그릇들을 가지런히 정리했다. 그 틈에 깍두기 접시를 옆으로 옮기고 깨끗한 물수건을 하나 꺼내 준호 쪽으로 밀어줬다. 아까 고기 굽다가 묻었어요, 소매. 준호는 그걸 받아들며 가만히 그녀를 바라봤다. 입술엔 말은 없었지만 눈이 천천히, 아주 천천히 그녀를 쫓았다. 잔잔한 미소, 다정하지만 과하지 않은 손길. 그 짧은 순간 그는 아직도 그녀에게 계속 반하고 있다는 걸 느꼈다. 수진이 자리에 앉자 준호가 잠깐 아주 낮게 웃었다. 그녀가 고개를 돌렸다. 왜요? 준호는 조용히 속삭였다. 반대편에 사람 없던데 화장실로 갈까? 그녀는 아무 말 없이 고개를 숙였다가 천천히 웃었다. 진심이에요. 그는 그녀를 끌어당겨 어디론가 걸었고 도착한 반대편 화장실 작은 공간으로 들어갔다. 그는 수진의 스커트 끝자락을 말아올렸고 망설임 없이 그녀의 아래를 어루만졌다. 한참 후 그녀가 촉촉히 젖었을 때쯤 그녀의 등 뒤로 그의 따스한 온기가 더해졌다. 수진은 점점 알 수 없는 흥분을 느꼈다. 마찰 소리를 숨기기 위해 그는 그녀에게 더욱 밀착했다. 그의 손끝은 그녀의 쇳고리를 따라 그녀의 양쪽 앞을 어루만졌고 숨을 죽이고 움직이던 그의 허리는 더욱 빨라져 갔다. 그녀의 목선을 움켜쥐며 그가 말했다. 아직도 이렇게 뜨거운데 무슨 행복이 더 필요해. 준호 씨, 작게 말해요. 그러자 그는 대답 대신 더 강하게 움직였다. 그렇게 끝에 도달한 둘은 잠시 몸을 겹쳐 벽에 기대어 서 있었다. 그날 둘은 서로의 뜨거움을 다시 확인했다. 한참 뒤 두 사람은 아무 일도 없었던 듯 조용히 모임 자리로 돌아왔다. 누구도 눈치채지 못한 듯 했지만 둘 사이엔 아무 말 없이도 느껴지는 온기가 감돌았다. 식당 문을 나서며 준호가 작게 말했다. 오늘 모임은 정말 알찼네. 수진은 고개를 돌려 그를 슬쩍 바라보다가 피식 웃기만 했다. 그 후로도 그들의 일상은 변한 게 없었다. 여전히 준호는 아침이면 수진보다 먼저 눈을 떴고 조용히 부엌으로 가 커피포트를 올렸다. 수진은 그 냄새에 눈을 뜨며 작게 몸을 웅크렸다가 준호의 옆구리에 팔을 걸쳤다. 가끔은 아이를 품지 못하는 현실에 둘 다 말없이 멍하니 앉아있기도 했다. 하지만 그럴 때면 준호는 늘 그녀의 손을 조용히 잡았다. 그 손을 가만히 쥔 채 말없이 등 너머로 전하는 위로. 그리고 수진은 알았다. 그 사람은 지금껏 만난 누구보다 자신을 사람으로 품어주는 존재라는 걸. 어느 흐린 오후 비가 내렸다. 수진은 마트에서 장을 보고 돌아오는 길이었다. 장바구니가 묵직했지만 발걸음은 오히려 가벼웠다. 무언가를 해주고 싶은 마음, 그 마음이 그녀를 움직이게 했다. 집 현관 비밀번호를 누르고 들어가자 준호가 전화 통화를 하고 있었다. 네, 예. 다음 주 일정은 확인했습니다. 네, 그렇게 정리하고 메일로 보내주세요. 짧은 통화였지만 그의 목소리는 유난히 단정하고 또렷했다. 수진은 조용히 주방으로 들어가 장을 풀었다. 생선, 채소, 된장, 그리고 준호가 좋아하는 고구마, 작은 것 하나하나가 그를 생각하며 골라온 것들이었다. 뭐 그렇게 많이 샀어요? 그냥 좀 해주고 싶어서요. 그녀는 웃으며 대답했고 준호는 그녀 뒤에서 팔을 감싸 안았다. 그냥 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한데 그래도 당신한테 좋은 걸 해주고 싶어요. 그는 조용히 그녀의 머리카락에 입을 맞췄다. 오늘따라 감정이 풍부하네. 비 때문인가 봐요. 그녀는 웃으며 말했다. 그날 밤 식탁 위엔 김이, 나는 찌개와 가지런한 반찬이 놓였고 창밖엔 여전히 부슬비가 내렸다. 준호는 젓가락을 들다가 잠시 멈췄다. 수진아, 응? 혹시 우리 입양 생각은 어때요? 그녀는 손에 쥐인 숟가락을 멈췄다. 예상하지 못한 말이었다. 조용히 준호를 바라봤다. 그게 당신한테 부담일까봐 말 못했는데 그냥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내 유전자가 아니더라도 우리가 사랑으로 키울 수 있는 아이면 그거면 충분하지 않을까 해서. 수진은 오래도록 대답하지 않았다. 그녀는 찌개 속 두부를 천천히 뒤적이다가 숟가락을 내려놓았다. 당신은 정말 나보다 더 따뜻한 사람이에요. 그녀의 눈에 물기가 어렸다. 준호는 조용히 손을 내밀어 그녀의 손등을 덮었다. 우리 함께 할 수 있으면 뭐든 괜찮아요. 그녀는 작게 고개를 끄덕였다. 그날 밤 둘은 오래도록 말없이 서로를 안고 있었다. 온기를 나누며 말보다 깊은 언어로 수진은 알았다. 삶이란 반드시 채워져야만 완성되는 게 아니라 서로를 아는 채 비워진 곳을 감싸 안을 줄 아는 순간에도 충분히 완전해질 수 있다는 것을. 삶이란 반드시 채워져야만 완성되는 게 아니라 서로를 아는 채 비워진 곳을 감싸 안을 줄 아는 순간에도 충분히 완전해질 수 있다는 것을 수진은 이제 진심으로 이해하게 되었다. 그리고 그 마음은 나날이 깊어졌다. 몇 주 뒤 준호는 일찍 퇴근했다. 평소보다 한 시간쯤 빠른 시간. 수진은 놀란 얼굴로 거실로 나왔다. 오늘 무슨 날이에요? 글쎄 특별한 날이라서 기념일도 아니고 생일도 아닌데요. 그냥 당신 얼굴이 보고 싶어서. 수진은 웃음을 터뜨렸다. 거짓말? 무슨 일 있어요? 아니, 진짜야? 보고 싶었어. 그래서 왔어. 그 대답이 너무 단순해서 오히려 수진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준호는 소파에 앉으며 말했다. 밖에 공기 좋던데 오늘 저녁은 외식 어때요? 지금? 비도 오는데요. 그래서 더 좋아. 사람도 적고 분위기도 있고. 수진은 주방을 슬쩍 바라봤다. 이미 준비해둔 재료들이 있었지만 그녀는 준호를 보며 말했다. 그럼 같이 걸어가요. 우산은 하나만 쓰고 두 사람은 가까운 뒷골목에 있는 작은 일식집으로 향했다. 빗소리가 적당히 정겹고 우산 아래 서로의 어깨가 부딪히는 온기가 따뜻했다. 수진은 자주 걸음을 멈췄고 준호는 그런 그녀의 속도에 맞췄다. 그건 연애할 때처럼 특별한 감정이 넘치는 데이트가 아니었다. 하지만 그 평범하고 조용한 시간들이야말로 두 사람을 더 깊게 연결시켰다. 식당에 도착했을 땐 약간의 습기와 따뜻한 조명이 그들을 반겨줬다. 그들은 나란히 앉아 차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눴다. 당신은 왜 그렇게 잘 참아요? 수진이 물었다. 뭐를? 나. 가끔 짜증도 내고 말없이 혼자 있고 눈도 안 마주치고 그럴 때마다 당신은 늘 괜찮다고 해요. 준호는 젓가락을 손에서 내려놓고 그녀를 바라보았다. 그건 참는 게 아니야. 그냥 그 모든 것도 당신이니까 당신의 기쁨도 침묵도 그리움도 다 당신이란 한 사람으로 연결되어 있어서 그걸 싫어할 이유가 없어. 수진은 가만히 그의 손을 바라보다가 천천히 손등 위에 손을 얹었다. 나도 이제는 조금 알 것 같아요. 당신 마음. 그녀의 목소리는 낮고 조용했지만 확고했다. 식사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 비는 더 잦아들었다. 우산은 여전히 하나였고 두 사람은 말없이 걷고 있었다. 문 앞에 도착했을 때 수진이 먼저 문을 열었다. 집 안으로 들어서자 익숙한 향이 두 사람을 감쌌다. 수진은 신발을 벗고 거실로 가며 말했다. 차 한 잔 줄까? 좋지. 준호는 넥타이를 느슨하게 풀며 그녀를 바라봤다. 그 시선에 수진이 눈웃음을 지으며 말했다. 그 눈빛 위험한데요? 지금은 평범한 차 한 잔만 생각했는데. 진짜요? 그런데 당신이 그러면 생각이 바뀔 수도 있겠지. 수진은 고개를 숙이며 웃었고 그녀의 귀끝이 살짝 붉어졌다. 밤은 그렇게 조용히 흘러갔다. 그리고 그 밤, 두 사람은 커피잔 사이로 서로의 눈을 오래도록 바라봤다. 말이 없었지만 눈빛은 모든 것을 전하고 있었다. 그건 어떤 약속도 미래의 확답도 아니었다. 그저 지금 이 순간 서로를 완전히 안고 있다는 확실함. 그리고 그것만으로 충분했다. 며칠 후 수진은 혼자 산책을 나갔다. 작은 공원, 낙엽이 수북이 쌓인 길. 그녀는 벤치에 앉아 조용히 하늘을 올려다봤다. 요즘 자주 생각이 많아졌고 그 생각들은 대부분 미래에 대한 것이었다. 그녀와 준호의 미래, 아이 없는 부부로 살아갈 가능성, 그리고 그 안에서 서로를 지키는 방법. 그때 그녀는 휴대폰을 꺼내 메모장을 열었다. 그리고 천천히 글을 적었다. 내게 아이는 없지만 아이보다 소중한 사람이 있다. 나에게 가정은 작지만 누구보다 단단한 울타리가 있다. 내게 과거는 상처였지만 지금은 위로가 되었고 미래는 두렵지만 그의 손이 있어서 괜찮다. 그녀는 그 글을 저장한 뒤 휴대폰을 닫았다. 마음이 조금 가벼워졌고 발걸음도 덜 무거웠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 그녀는 늘 걷던 골목을 천천히 지나며 조용히 속삭였다. 나는 괜찮아. 그리고 우리는 더 괜찮아질 거야.